외출 동행 및 일상 업무 대행. 네. 기출 오답 바로잡기 문제 들어갑니다. 일상 업무 대행, 외출 장소 및 시간은 요양보호사가 정한다.
예, 대상자의 욕구를 확인한다.
대상자의 모든 요구를 다 들어준다.
어떻게 모든 욕구를 다 들어줄 수 있습니까? 대상자의 지나친, 지나친 욕구는 시설장, 어, 그리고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하고, 어, 조절한다.
요양보호사가 아는 병원으로 모시고 간다.
어, 대상자가, 어, 다니는 병원으로 간다.
은행 업무 대행 시 불만족하여 재요청 시는 서비스 비용을 추가로 요구한다. 약탁의 업무 대행 시 경비에는 서비스 비용을 추가하여 요구한다.
예, 요양보호사 본연의 업무이므로, 어, 서비스 비용을 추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은행 업무 대행 시 요양보호사의 사적인 업무를 함께 본다. 약탁의 업무 대행 중 진료 중에 요양보호사의 사적인 업무를 본다.
예, 이거는, 어, 국민건강보험의 그 요양 그 진료 기록이 다 남아요.
음.
그러니까 어, 사적인 요양보호사 사적 업무를 절대로 병행해서는 안 됩니다.
약탁의 업무에 불만족하여 재요청 시는 정중히 거절한다.
예, 충분히 상의하여서 진행해야 합니다.
약탁의 업무 대행 후 처리 결과만 전달한다.
진행 과정 그리고 처리 결과를 알기 쉽게 전달해야 합니다.
업무 처리가, 업무 처리 결과가 만족스러운지 확인하지 않는다.
꼭 확인해야 합니다.
물품 구입 요청 시에 예산에 관계없이 질 좋은 상품으로 구입한다.
어, 예산의 범위 내에서 구매하고 변동 시에는, 어, 사전에 협의해야 합니다.
네, 핵심 족집게 문제 들어갑니다. 대상자의 업무 대행 시 요양보호사의 태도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은행 업무 대행 시는 대상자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사전 협의한다.
네, 맞죠?
이.
네.
업무 대행 후에는 업무 처리 결과가 만족스러운지 확인한다.
예, 맞습니다.
삼. 물품 구입을 요청했을 때 물품 구입 전 보호자의 동의를 구한다.
맞습니다.
사. 구입, 약 구입 요청 시 약물 구매 전에 처방전과 약값을 준비한다.
아,
오. 병원 방문 동행 시 동행 전에 이동 보조기구를 점검한다.
네. 삼 번이 틀린 항, 저기 질문입니다.
네.
물품 구입을 요청했을 때, 예, 물품 구입 전, 어, 보호자의 동의를 구하는 거라 이제 대상자의 동의를 구한다.
네.
가 맞겠습니다.
다음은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 관리 기출 오답 바로잡기 들어갑니다. 네. 안전한 주거 환경, 현관 입구를 좁게 한다.
예, 현관의 입구를 좁게 하면 안 됩니다. 입구의 폭을 넓힌다.
현관은 경계를 위해 문턱을 설치한다.
예, 문턱이 있으면 예, 경사로를 설치해야 합니다.
계단은 일직선으로 설치한다.
예, 일직선의 계단은 오르고 내리는 데 부담이 크므로 어, 한번 쉴 수 있는 장소가 있으면 좋습니다.
화장실은 안을 볼 수 있는 유리문으로 설치한다.
예, 문은 깨지지 않는 재질로 하는 게 좋습니다.
방의 조명은 어둡게 한다.
밝게 해야죠.
창가에 여러 개의 작은 화분을 올려놓는다.
예, 햇빛을 차단하지 않도록 창가에 물건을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습도 유지를 위해 화장실 바닥에 물을 뿌려놓는다.
예, 바닥에 물기를 있으면 넘어지잖아요. 예, 아, 물기를 닦아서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주 쓰는 물건은 바닥에 늘어놓는다.
항상 손이 닿는 위치에 둔다.
거실의 출입구에 문턱을 낮춘다.
출입구의 문턱을 없앤다.
전체 난방보다는 국소 난방이 좋다.
국소 난방보다 예, 전, 전체 난방이 좋습니다.
환기 시에는 바람이 대상자에게 직접 닿도록 한다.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네. 주거, 주거 환경을 위한 방법. 양변기에 물때가 끼었을 경우는 철수세미로 닦아낸다.
손에 식초를 묻혀요. 어, 그래서 변기 안쪽을 닦습니다.
화장실 배수구는 락스 원액을 부어준다.
예, 소독제를 희석한 물로 부어주는 게 좋습니다.
먼지가 많이 날릴 경우 빗자루로 쓸어 제거해준다.
진공청소기나 젖은 걸레로 먼지를 제거해야 합니다.
음식물 무레기는 모아두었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버린다.
음식물 쓰레기는 발생한 당일에 치우는 게 최고입니다.
핵심 족집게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대상자의 안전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현관문의 손잡이는 막대형으로 한다. 이. 실내는 커튼으로 직사광선을 조절한다. 삼. 양변기에 물때가 끼었을 경우는 설수세미로 닦아낸다. 사. 현관에는 의자를 놓아둔다. 오. 쓰레기통은 깨끗이 물로 씻어서 잘 건조시킨다. 삼 번입니다.
뭐라고 그랬죠? 식초.
네, 식초.
예, 식초를 묻혀서 변기 안쪽 닦는다.
네, 철수세미가 아닙니다. 네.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정서 지원.
예, 여기는요 중요합니다. 보통 시험 문제가 두세 문제씩 꼭 출제돼요. 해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주의 있게 집중성 있게 봐야 됩니다.
기출오답 바로잡기 들어갑니다. 비언어적 의사소통. 입술을 깨물거나 꼭 다문 입, 팔짱 끼기, 너무 긴 침묵, 큰 소리로 말하기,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하기, 희미한 미소, 습관적인 머리 끄덕임.
예, 이 비언어적 의사소통인데요. 어, 이에 지금 나열한 내용들은 비언어적 표현에 바람직하지, 바람직하지 않는, 바람직하지 않는 의사소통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비언어적 소통에 적합하지 않는 거라고 이제 쭉 열거해 놓았습니다.
나열한 거군요.
예.
경청의 방법. 끊임없이 비교한다. 머리를 미리 대답을 준비한다. 듣고 싶지 않은 말을 걸러낸다. 충분히 듣지 않을 상태에서 조언한다.
이 경청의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끊임없이 비교한다. 또 충분히 듣지 않은 상태에서 조언한다는 것은 경청을 방해하는 지문입니다.
말하기, 비판적인 단어를 사용한다.
비판적인 단어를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신이 전문가임을 강하게 주장한다.
주장하지 않는다.
자신의 감정을 최대한 숨긴다.
감정에 솔직한다.
대상자의 과오를 상기시킨다.
상기시키지 않는다.
말못하기.
예.
대상자의 삶은, 삶을 옳고 그름, 좋고 싫음으로 판단한다. 대상자의 삶을 주관적으로 판단한다.
예. 판단하면 안 됩니다.
친밀감을 위해 반말을 사용한다.
절대로 반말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상호의존 관계를 형성한다.
형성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대상자의 신체적 특성만 이해한다.
신체적뿐만 아니라 어, 심리적, 사회적 특성도 같이 이해해야 합니다.
핵심 족집게 문제 들어갑니다.
한번 더 풀어보시죠.
의사소통 시 영향을 미치는 순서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언어, 얼굴, 목소리. 이. 목소리, 얼굴 표정, 언어. 삼. 얼굴 표정, 목소리, 언어. 사. 목소리, 언어, 얼굴 표정. 오. 언어, 목소리, 얼굴 표정.
어떤 게 정답이겠어요?
네. 지금 얼굴 표정, 목소리, 언어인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항상 의사소통 시 소통할 때 영향을 미치는 순서는 일단 얼굴 표정이죠.
네.
아, 찡그리고 있나, 인상 쓰고 있나, 아, 뭐 여러 가지 어떤 불편한 점이 없나 이런 것. 얼굴 표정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 목소리, 예, 목소리 톤 중요하죠.
톤.
예, 언어, 네. 언어도 반말 쓰거나 뭐 이런 얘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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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 되죠.
비폭력적 언어를.
비폭력적 언어예요.
네.
<laughs> 비폭력적이 아니라 비언어적 네. 의사 소통도 중요하고요. 언어 표현할 때는 어, 경어 쓰고 반말 쓰지 않도록 하고요. 그래야죠.
다음 중 의사소통의 비언어적 표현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예, 비언어적 표현이네요.
네.
네.
일. 직접적인 눈 맞춤.
네.
이. 눈물 침묵. 삼. 어, 목소리 크기. 사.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 오. 팔짱 끼기.
예, 팔짱 다 끼고 있으면 안 되죠.
네.
예, 이게 비언어적 표현에서 적절하지 않는 겁니다.
네. 동료 요양보호사가 대상자의 식사를 돕던 중 잠시 전화한 다음에 자리를 비우고 돌아오지 않고 있다. 이때, 이때 나 전달 방법을, 방식으로 대답한 것은 일. 통화 좀 그만하세요. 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삼. 같이 일하기 힘드네요. 사. 제가 드릴 테니 편하게 통화하세요. 오. 식사가 늦어져 기다리시는 어른이, 어르신이 걱정되네요.
자, 그래서 이제 식사를 돕던 중 잠시 전화한다며 자리를 비우고 돌아가지 않았어요. 동료 요양보호사가.
네.
그럼 나 전달법이죠. 나 중심으로 전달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이래 하지 말고. 식사가 늦어서 기다리시는 어르신이 참 걱정이 되네요. 어르신이 걱정이 되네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나 전달 방법으로 어, 적절한 답이다 이거죠.
가장 적절하다. 네. 같이 일하기 힘드네요.
음.
그러면 안 되겠죠?
좀 기분 나쁘잖아요. 같은 말이라서. 예.
네. 대상자가 젖은 옷을 벗지 않으려고 할 때 나 전달 방식으로 대답한 것은 일. 다른 사람 불러드릴게요. 이. 감기 걸려요. 얼른 갈아입으세요. 삼. 어르신이 옷 갈아입기를 싫어하시니 제가 걱정되네요. 사. 왜 저를 힘들게 하세요? 오. 제게 불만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 이게 이 나 전달법인데요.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정답 벌써 찾았습니까?
네.
나 전달법을 요약하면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게 미친 영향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하는 표현법이 나 전달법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나를 주어로 말하고 비난 없이 그대로 말하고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구체적으로 말하고 느낀 바를 솔직하게 말하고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말해주고 상대방 말을 잘, 말을 잘 듣는 것. 이게 나 전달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정답은 아까 뭐라고요?
네. 이 번이요.
지금 몇 번 풀고 있어요?
대상자가 젊은 옷을 네.
아, 이제 사 번이죠? 예. 답이 틀렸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아, <laughs> 어르신이 옷 갈아입으시면 제가 걱정되네요?
예. 그러니까 나 그 옷을 벗지 않으려 할 때예요.
네, 네.
그때 상대방을 이제 고려해야 되잖아요.
전, 네.
어르신 옷 갈아입기를 싫어하니까 제가 걱정이 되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나 전달 방법입니다.
예, 예, 예. 그게 적절한 답이죠.
대상자가 식사 후에 양치질을 거부할 때 나 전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제게 일. 제게 불만이 있으신가 봐요. 이. 제가 내가 마음에 들지 않나요?
않나요?
삼. 왜 식사를 하고 나서 양치질 않죠? 사. 양치질을 않으시면 간식을 주지 않을 거예요. 사. 야, 어르신이 양치질을 하지 않으려고 하니 제가 힘드네요.
자, 어떤 게 답이겠습니까? 답 나와 있죠?
네, 답 나와 있죠.
예, 오 번이죠.
네.
예, 어르신이 양치질을 하지 않으려 하니 제가 힘드네요.
다음 육 번. 얼굴에 검버섯이 있는 치매 대상자의 말에 수용적 반응을 나타내는 요양보호사의 대답을 옳은 것은 대상자 얼굴에 거뭇거뭇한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아 징그럽고 무서워 죽겠어. 요양보호사 일.
어디에 벌레가 있어요?
어디에 벌레가 있어요? 이. 얼굴이 거뭇거뭇해서 두려우셨어요? 삼. 그것은 벌레가 아니라 검버섯이에요. 사. 피부과 치료를 받으면 나아요. 오. 벌레는 누구에나가 있으니까 괜찮아.
어떤 게 그 적절한 요양보호사의 대답이겠습니까? 수용적 반응인데요.
예, 네, 이 번이죠. 얼굴이 거뭇거뭇해서 두려우셨어요?
네, 아, 정답입니다. 얼굴이 이 거뭇거뭇해서 들어오셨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네, 그럼 그렇지 않으면 어디에 벌레가 있어요?
예, 예.
그럴까요?
이제 시험 문제가요. 예, 육 번처럼 이 교과서 없는 지문이 나오진 않아요.
그렇죠.
예, 교과서에 이 지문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잘 이해하고 어, 넘어가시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들으시면 될까요? 예, 상황별 의사소통 및 여가활동 돕기. 기출오답 바로잡기 드리겠습니다. 노인청, 노인성 난청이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 방법. 대상자의 뒤 혹은 옆에서 큰 소리로 말한다.
정면에서 대상자의 눈을 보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빠르게 아주 큰 목소리로 말한다.
천천히 차분한 목소리로 말해야 합니다.
보청기의 입력은 낮게, 출력은 크게 조절한다.
입력은 크게, 출력은 낮게 조절합니다.
네, 의사소통을 위한 정보 제공 시간을 짧게 한다.
충분히 제공해야 합니다.
입을 작게 벌리며 속삭이듯 말한다.
입을 크게 벌리며 정확하게 말한다.
이야기는 되풀이하지 않는다.
말의 의미를 이해할 때까지 반복해서 설명한다.
조명이 어두운 실내에서 대화한다.
밝은 방에서 대화한다.
굳은 표정으로 차분하게 말한다.
밝은 표정으로 <laughs> 예, 얘기해야 되죠. 예.
시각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 방법.
시각장애예요.
네.
예.
대상자와 눈이 마주쳤을 때 대화를 시도한다.
시각장애인데?
대상자 옆에서 서서 이야기한다. 대상자 뒤에서 이야기한다.
시각장애이기 때문에 눈이 맞출 수는 없죠. 항상 대상자 어, 정면에서 어, 보이지 않더라도 네.
네.
정면에서 이야기합니다.
네. 여기 이쪽 등으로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준다. 여기 이쪽 등 지시 대명사를 사용한다.
예, 시각장애인하고 대화할 때는 예, 이쪽, 여기, 저쪽 지시 대명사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요양보호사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을 실행한다.
대상자를 중심으로 합니다. 요양보호사 중심이 아니라요.
말을 건네기 전에 먼저 신체 접촉을 한다.
말을 건넨 후에 신체 접촉을 해야 합니다.
대상자와 보행 시에는 요양보호사가 반보 뒤에서 걷는다.
반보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끄는 듯한 자세가 좋습니다.
몸짓, 얼굴 표정 등으로 이야기 전달을 돕는다.
이건 이제 시각장애이기 때문에 몸짓, 얼굴 표정으로는 시각장애 볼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난, 그, 뭡니까? 그, 어, 난청인 경우에 예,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소음이 있는 곳에서 대화한다.
조용한 곳에서 대화를 해야 됩니다.
처음 접하는 사물은 자세히 설명한다.
촉각으로 이해시켜야 됩니다.
대상자가 먼저 악수할 때까지 기다린다.
어, 시각장애인데 먼저 시각장애 악수 청할 수는 없잖아요. 요양보호사 먼저 말을 건네고 악수를 청한다.
언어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 방법. 음악을 틀어 편안하게 해준다.
이제 주어가 중요해요. 언어장애 대상자예요.
네.
언어장애 대상자는 어, 소음이 있는 곳을 피한다.
안정감을 주기 위해 옆에서 이야기한다. 눈을 피하면서 이야기한다.
얼굴과 눈을 응시하면서 천천히 말한다.
대상자의 말에 짐작하여 대답한다. 대상자의 말에 길고 자세하게 대답한다.
예, 아니요, 이렇게 짧게 대답한다.
귀에 대고 천천히 또박또박 말한다. 날짜, 달력, 시계 등을 자주 인식시킨다.
이거는 지남력 장애가 있는 경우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몸짓, 얼굴 표정 등으로 이야기 전달을 돕는다. 입을 크게 벌리며 말한다.
이거는 난청이 있는 경우에 해당되는 겁니다.
판단력, 이해장애, 대상자와 의사소통 방법. 친근감 있게 반말로 이야기한다. 친근감을 위해 반말을 한다.
판단장애 이해력이 없잖아요. 이런 대상자는 반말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몸짓, 손짓은 사용하지 않는다.
몸짓, 손짓을 사용해야 됩니다.
네. 빠르게 반복하며 말한다.
천천히 말한다.
긴 문장으로 말한다.
짧은 문장으로 말한다.
정면에서 큰 소리로 말한다.
너무 작거나 크게 말하지 않도록 한다.
추상적 언어를 사용해 이야기한다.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용어로 이야기한다.
소음이 있는 곳에서 대화한다.
안 들리잖아요. 소음 있으면 조용한 곳에 해야죠. 예.
대상자의 뒤에서 이야기한다.
치사하죠.
네.
장면에 서서 어, 얘기해야 합니다.
주의력 장애 대상자와 대화하는 방법.
예, 주의력 장애죠. 예.
그림을 이용하여 이해를 돕는다.
어, 언어나 판단력 장애가 있는 경우에 그림을 이용해서 어, 이해를 돕는 거예요. 예.
매번 새로운 사물에 대하여 이야기한다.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해서 이해 대화해야 돼요.
복잡한 이야기를 한다.
싫죠? 명확하고 간단하게 얘기한다.
대상자의 특성에 대해 주위 사람들에게 비밀로 한다.
주변 사람에게 이 주의력 장애가 있는 분들한테는 좀 알려, 이해를 구해야 돼요. 알리고. 예.
메시지는 빠르게 크게 반복한다.
천천히 조용히 반복한다.
지남력 장애 대상자와 대화하는 방법. 복잡하고 다양한 자극을 준다.
자극을 최대한 줄인다.
모든 물품을 색상으로 구분시킨다.
이름표를 붙여줘요. 이름표를 붙이고 어, 주의사항을 그림이나 문자로 어, 적어서 제시한다.
친근감을 위해 별명을 사용한다.
어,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주변 환경을 자주 바꿔준다.
자주 바꾸면 안 돼요. 지남장애 있는 분들은. 환경 변화의 자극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대상자, 대상자를 일관성 없이 대한다.
일관성 있게 대해야 한다.
사람, 시간, 장소를 자주 바꾼다.
사람과 시간, 장소를 자주 인식시킨다.
상태별 여가활동으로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에게 흥미를 느끼지 않아도 된다.
예.
인지기능이 저하된 대상자는 미로찾기를 시킨다. 우울증 대상자에게 조용한 책을 읽게 한다.
네. 어지럽지 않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신체, 네.
시낭송 같은 거. 예.
신체기능 저하 대상자에게 등산을 시킨다.
예, 체조 산책이 적당하죠.
치매 대상자는 매번 새로운 길로 산책을 시킨다.
예, 치매자는 익숙한 길로 산책을 해야 됩니다.
핵심 족집게 문제 들어갑니다.
한번 맞춰보시죠.
노인성 난청이 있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몸짓 얼굴 표정으로 이야기를 전달을 돕는다.
맞죠?
네. 이. 대상자의 의사소통 유형을 미리 숙지한다.
예, 맞습니다.
삼. 보청기의 입력은 낮게, 출력은 높게 한다.
반대로 돼 있죠? 입력은 높게, 출력은 낮게 한다. 삼 번이 틀린 문장이네요.
사. 말의 의미를 이해할 때까지 반복해서 설명한다.
맞죠?
사. 오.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한다.
맞습니다.
네. 시각장애 대상자의 와의 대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신체 접촉하기 전에 먼저 말을 건네어 알게 한다.
맞습니다.
이. 사물의 위치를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맞습니다.
삼. 대상자와 보행 시에는 요양보호사가 반보 뒤에 걷는다.
반보 앞에서 걷는다.
그렇죠?
예, 삼 번이 틀립니다.
사. 만나고 헤어질 때 요양보호사가 먼저 말을 건네고 악수를 청한다.
맞습니다.
오. 왼쪽 오른쪽 등 정확한 방향 지시를 한다.
예, 시각장애이니까요. 예, 맞습니다.
알아듣기는 하나, 말을 할 수 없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예,
일. 눈을 깜빡이거나 고개를 끄덕여 대답하게 한다.
맞습니다.
이. 질문에 대답한 대한 답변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하지 않는다.
예, 맞습니다.
삼. 그림판 문자판을 이용하여 표현하게 한다.
맞습니다.
사. 알아들을 경우 예, 아니요로 짧게 답, 대답한다.
맞습니다.
오. 몸짓, 얼굴 표정 등으로 이야기 전달을 돕는다.
예, 이건 아니죠.
네. 이해력, 판단력 장애가 있는, 어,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어떤 일이 발생해도 그 일의 성격을 제대로 이해한다.
아, 이건 아니죠.
이. 어려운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한다.
맞습니다.
삼. 아이처럼 취급하여 반말을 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사. 몸짓, 손짓을 이용해 천천히 상대의 속도에 맞추어 이야기한다.
맞습니다.
오. 실물, 그림판, 문자판 등을 이용하여 이해를 돕는다.
네, 맞습니다.
네.
이해력 판단 장애자, 장애인분들.
주의력 장애 대상자와 이야기하는 방법을 옳지 않은 것은 네.
주의력 장애입니다.
일. 대상자와 눈을 맞춘다.
맞습니다.
이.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해 대화한다.
맞습니다.
삼. 환경적 자극을 최대한 줄인다.
맞습니다.
사. 그림을 이용해 이해를 돕는다.
예, 이건 아니죠.
네.
예.
오. 메시지를 반, 천천히 반복하며 단계적으로 제시한다.
예. 사 번에 이제 판단력 장애 있는 분들 이렇게 수행 방법입니다.
네. 다음은 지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을 옳지 않은 것은 낮 일. 낮 동안의 새로운 정보를 자주 인식시킨다.
틀리죠?
이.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한다. 삼. 모든 물품의 이름표를 붙인다.
네.
사. 시간, 장소, 사람, 날짜, 달력, 시계 등을 자주 인식시킨다. 오. 대상자를 일관성 있게 한다.
네, 자꾸 새로운 정보를 자주 인지시키면 안 됩니다.
다음은 대상자, 대상자의 의사소통 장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 이 문제는 종합 문제네요. 예.
네. 일. 지남력 장애, 시간, 장소, 날짜, 시, 어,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난다.
예, 맞습니다.
이. 주의력 장애, 환경적 자극을 최대한 줄이고 메시지를 천천히 조용히 반복한다.
예, 맞습니다.
이. 판단력 장애, 일의 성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며 말하는 의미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한다.
예, 맞는 문장이고요.
사. 언어장애, 알아듣기는 하나 말을 할 수 없는 경우와 말을 잊어버린다.
예, 맞습니다.
오. 시각장애, 몸짓 얼굴 표정으로 의미 전달을 돕는다.
이건 난청에 해당되는 거죠. 예, 이제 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 중 여가활동의 유형이 잘못 짝지어진 것은? 일. 소일활동, 텃밭 가꾸기, 종이접기, 퍼즐놀이, 신문보기, 티비 보기. 이. 가족중심활동, 절, 교회, 성당 가기. 삼. 사교오락 활동, 놀이교실, 전시회, 음악회. 사. 자기개발 활동, 서예, 책 읽기, 그림 그리기, 장구 배우기, 글짓기. 오. 운동활동, 산책, 체조. 어느 건가요?
뭐가 이게 시험 문제 꼭꼭 나오는 질문이에요.
어.
한번 보세요. 뭐가 정답인지.
네.
소일활동, 텃밭 가꾸기 맞죠? 종이접기, 퍼즐놀이, 신문보기, 티비 보기. 가족중심 활동, 절, 교회, 성당 가기는 이건 종교활동이죠.
네.
예, 종교활동이고요. 가족중심 활동은 이제 가족 소풍, 내지는 이제 가족과의 대화, 외식 나들이, 이게 이제 가족 중심 활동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거죠.
네.
요양보호 기록이 되겠습니다.
예, 기록도 매번 한 문제씩 나옵니다.
어, 매번.
네, 네, 나왔어요. 한 문제 꼭 나와요.
기출 오답 바로잡기 들어갑니다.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 동료 요양보호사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하여 기록을 작성한다.
예, 전문가와 업무 협조, 그리고 의사소통을 원활하기 위해서 작성하는 겁니다.
요양보호, 요양보호 서비스의 객관성에 기여한다.
표준화에 기여합니다.
대상자의 책임성을 제고한다.
대상자의 책임성이 아니라 요양보호사의 책임성을 제고합니다.
요양보호사를 평가하기 위해 작성한다.
요양보호사 활동을 입증하기 위해서 작성한 겁니다.
기록하는 습, 네.
입증입니다. 입증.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기 위해 작성한다.
기록하는 습관보다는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작성합니다.
대상자의 사생활을 기록한다.
사생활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요양보호 기록의 원칙. 애매한 표현은 피하고 상세하게 기록한다. 그날 일을 자세하게 기록한다. 장황하고 우회적으로 표현한다.
간단 명료하게 기록한다.
한꺼번에 모아서 기록한다.
잊어버리잖아요.
네.
그때그때 어, 신속하게 작성한다.
서비스의 과정만 정확하게 기록한다. 서비스의 결과만 정확하게 기록한다.
다 틀린 문제죠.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해야 합니다.
주관적인 판단을 토대로 작성한다.
객관적인 사실을 토대로 작성하고요.
보호자와의 동의를 구한 후 기록한다.
대상자의 동의를 구해야 되죠.
정정시 지우거나 덧칠한다.
밑줄을 긋고 빨간색으로 두 줄을 딱 그어요. 펜으로 정정 후 서명한다.
대상자에게 기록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다.
대상자가 요구하면 공개한다.
식탁에 오래된 빵이 있다와 같이 작성한다.
식탁에 일주일이 된 빵이 있다와 같이 자세히 작성한다.
한참을 산책하였다.
예, 일 킬로미터 또는 이십 분 산책했다 이런 식으로.
며칠 만에 대면을 시원하게 보았다와 같이 작성한다.
삼 일 만에 대변을 시원하게 보았다와 같이 자세히 작성한다.
청소하는데 오래 걸렸다와 같이 작성한다.
청소하는데 오래 걸렸다 하지 말고 뭐 십 분 걸렸다, 삼십 분 걸렸다 이렇게 작성한다.
급여 제공 기록지를 작성하는 방법.
네.
세부 서비스별로 제공 시간을 시간 단위로 기재한다.
시간 단위가 아니라 분 단위로 기록합니다. 분 단위.
기록지 작성 후 기관장의 서명을 받는다.
종사자가 서명합니다.
개인정보를 위해 수급자 서명은 쓰지 않는다.
인적사항을 기록해야 합니다.
특이사항은 주관적으로 판단하여 기록한다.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기록해야 합니다.
핵심 족집게 문제 들어갑니다.
예, 한번 풀어보시죠.
요양보호 업무 기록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요양보호사를 평가하기 위해, 이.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 삼. 전문가와 업무 협조 및 의사소통을 위해, 사. 서비스 표준화를 위해, 오. 가족과 정보 공유를 위해 의사소통을 원활하기 위해. 일 번이 틀렸습니다.
왜 틀렸습니까?
요양보호사를 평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질 높은 서비스를 위해서.
하, 이야, 대단하십니다.
네.
정답입니다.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작성하죠.
다음 중 요양보호사 기록에 대한 내용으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일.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특이사항. 이. 급여 제공 계획서, 사고 내용과 대응 결과. 삼. 상태 기록지, 서비스의 목표, 내용, 횟수, 제공 시작과 어, 종료 시간. 사. 보고서, 사, 사고 보고서, 상담 내용 및 결과. 오. 사, 사례 회의록, 대상자 상태 평가 및 간호 처치. 네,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예, 한번 볼까요?
네,
장기 요양급여 제공 기록지에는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특이사항을 적습니다. 이게 맞는 정답이고요.
정답이죠.
두 번째, 예, 사고 내용은 이거는 사고 보고서예요.
급여 제공에선 사고 내용하고 틀리죠. 네.
예, 그 다음에 서비스 목표, 그 다음에 내용이나 횟수는 급여 제공 계획서에 해당되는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상담 내용 및 예, 결과는 상담 일지에 예, 기록하는 거고요.
네.
대상자 상태 평가 및 그 간호 처치, 이, 이거는 간호 일지에 예, 예, 적어야 할 기록입니다.
다음 중 요양보호사의 업무 기록, 업무 기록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한다. 이. 육관칙을 바탕으로 기록한다. 삼. 기록을 미루지 않고 신속하게 작성한다. 사. 며칠 만에 대변을 시원하게 보았다라고 기록한다. 오. 서비스의 과정과 결과를 정확하게 기록한다. 사 번이 틀렸습니다.
네. 사 번이요?
왜요?
며칠 만에 대변을 시관해 보았다가 아니라 삼 일에, 삼 일 만에 시관하여 보았다 이렇게 써야 되죠.
네, 애매한 표현은 피하고 구체적으로 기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업무 보고입니다.
예.
기출 오답 바로잡기입니다.
예, 한번 풀어볼까요?
업무 보고의 중요성. 업무 보고가 대상자나 기관의 사고 피해를 줄일 수 없다.
예, 이거는 이제 피해를 최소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사와 요양보호사의 주관적 판단으로 정확하게 보고한다.
객관적인 사실로 정확하게 보고해야 합니다.
보고 내용이 중복되더라도 정확히 한다.
중복되지 않게 보고하고요.
타 전문직과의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지 않는다.
어, 원활하게 해야 합니다.
보고는 육하 원칙에 따르지 않아도 된다.
육하 원칙에 따라서 보고해야 합니다.
업무 보고의 방법. 대상자의 사생활을 기록한다.
불필요한 사생활은 기록하지 않는다.
요양보호사의 의견을 기록한다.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한다.
서비스가 종료된 이후 한꺼번에 기록한다.
그때그때 신속하게 기록한다.
중요한 부분은 반복하여 작성한다.
중복되지 않게 한다.
주관적 사실을 보고한다.
객관적 사실을 보고한다.
중요한 사항은 기록하고 보고하지 않는다.
기록 및 보고한다.
대상자의 상태가 평상시와 다를 때에만 보고한다.
서비스의 추가 또는 변경, 새로운 정보, 새로운 업무 방법, 잘못된 그 업무 수행, 사고 발생 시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업무 보고는 천천히 해도 된다.
신속하게 보고한다.
정확성이 필요한 내용은 구두로 보고한다.
정확성 필요한 내용은 서면 보고를 한다.
업무 중 느낀 점을 기록하여 보고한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기록 보관한다.
다음은 족집게 문제입니다.
예.
요양보호사의 업무 보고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네.
서비스의 시작과 끝을 기록한다.
맞고요.
이. 보고 내용이 중복되지 않도록 한다.
예, 맞고요.
삼. 보양 보양, 요양보호사의 주관적 판단으로 정확하게 보고한다.
예, 객관적 판단으로 정확해야죠. 네.
네, 사. 업무 보고는 타 전문직과의 협조 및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
예, 맞고요.
오. 예기치 못한 사고 시 즉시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예.